반갑습니다. 자이부동산 경매입니다. 어, 오늘은 순천 상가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물건 개인적으로는 어, 이번 이 회차보다는 삼 회차에 관심이 가는 물건이지만 어, 입찰 여부를 미리 판단해 보시라고 소개해 드립니다. 어, 주변으로 삼천 세대의 중소형 아파트와 어, 상가주택, 다가구 주택들로 둘러싸인 곳으로 어, 현재 감정가에서 일억 이상 떨어진 물건입니다. 오늘 물건 서해 골드빌 아파트 정문에 위치하고 있고요. 도보 삼 분 거리에 엔씨 백화점까지 있어 입지도 어, 좋아 보입니다. 어, 순천에서 아주 A급 상권은 아니지만 어, 주변 상가의 임대 현수막을 찾기 힘들 정도의 안정화 상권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회차 가격은 주변 시세에 비해 저렴한지, 어, 그리고 수익률은 얼마나 나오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전체적인 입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물건지 위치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어, 오늘 물건 백강로를 기준으로 해서, 어, 좌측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겠습니다. 어, 반대편으로는 순천 왕원중, 왕원초, 그리고 순천 법원과 검찰청이 있고요. 더 옆으로 보시면 순천 트리마제가 어, 이천 세대 정도 됩니다. 올 십이월 달에 입주를 앞두고 있고요. 물건지 아래쪽에 보시면 순천을 대표하는 조례 호수공원이 아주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백강로를 따라서 우측으로는 어, 전용도로가 바로 이어지고 있고요. 어, 이쪽으로는 여수나 순 광양, 그리고 순천 시내 방향으로 갈 수 있겠고요. 반대편으로는 순천 아이씨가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 가면 서면이나 용당동, 그리고 가곡동으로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물건지 바로 앞으로는 어, 순천 파머스 마켓이나 그리고 식자재 마트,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어, 순천 어, 홈플러스까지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물건지 주변으로도 보시면 어, 배후 세대들이 꽤 위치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시대 아파트가 있고요. 그리고 서해 골드빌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건지 도보 삼 분 거리에는 어, 순천 엔씨 백화점이 있고요. 오늘 물건 서해 골드빌 아파트 바로 정문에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확대를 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오늘 물건 위치는 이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물건지 바로 앞에 보시면 서해 골드빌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고요. 바로 출입구 정면에 오늘 물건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주변으로도 보시면, 어, 타운하우스들이, 어, 두 곳이 따로 있으며, 물건지 위쪽으로 보시면, 어, 순천에서 가장 세대수가 많은 어, 시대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도보 삼 분 거리에 엔씨백화점과 스타벅스가, 어, 가까이에 있는 상권이라 볼 수 있겠고요. 어, 보시는 것 같이 아주 A급 상권은 아닙니다. 아, 순천을 대표하는 상권으로, 어, 이쪽이 아주 상권은 좋다고 볼 수 있고요. 어, 임대료 부분에서 순천에서, 어, 가장 높은 곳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보시는 것 같이 백강로가 있어서요. 어, 도보로 팔 차선을 건너서 이동하기는 쉽지 않, 않고요. 그리고 물건지 아래쪽으로도 아파트가 밀집되어 있는데요. 상권이 이어지지 아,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물건은 항아리 상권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로드뷰를 통해서 주변 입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백강로고요. 어, 이쪽으로 가면 오늘 물건지가 나오는 곳이고, 반대편으로는 법원과 호수공원이 위치하고 있고요. 아래쪽 방향으로는 조례동, 연향동 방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우리 물건은 좌측으로 해서 가면, 어, 보시는 것 같이 엔씨백화점이 나오고요. 엔씨백화점 옆으로도 보시면 스타벅스가 위치하고 있는 상권입니다. 어, 그리고 조금 더, 더 올라가시면, 어, 시대 아파트와 서해 골드빌 아파트가 나오고요. 어, 사 차선 도로변을 지나서 이 차선 도로로 진입하게 되면 바로 오늘 물건지가 나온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차선 골목으로 들어가시면요, 어, 주변으로는 생활 밀집 업종들이 들어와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어, 보시는 것 같이, 어, 이 층 위주 상가들로 되어 있고요. 어, 일 층 보시면, 어, 일 층에는, 어, 공실이, 어, 없는, 그래도 나쁘지 않는 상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화면으로 보이는 브라더 오뎅이 부분이 오늘 경매로 나온 물건이고요. 어, 건물은 이 층 건물입니다. 보시면 편의점 보이고요. 단풍 막창, 그리고 가마치 통자, 통닭, 그리고, 어, 크린토피아가 일 층에 운영하고 있고요. 이 층에는 운동시설이 들어와 있고, 어, 건물 보시는 것 같이, 어, 이천십일 년식으로 건물의 상태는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외부 사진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출입구 쪽에서 안쪽에 보시면, 어, 주방이 만들어져 있고요. 어, 이쪽 부분은 다찌 형태의, 어, 바로 되어 있고요. 이쪽은 테이블이, 어, 놓아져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어, 이쪽으로 나가면 뒤편에 있는, 어, 창고나 화장실로 나가는, 어, 뒤쪽 출입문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오늘 그 뒤편, 어, 모습입니다. 아, 보시면 가설 건축물이 하나 만들어져 있고요. 창고와 화장실로 사용 중인데 위반 건축물로 등재되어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 구월부터 이행강제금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약 금액은 삼만 원 정도로 부과가 되고 있고요. 이 부분은, 어, 이행강제금이 발생되고 있어서, 어, 철거를 하실지 이행강제금 물고 그대로 놔두고 사용을 할지는 잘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대출 부분에 있어서는 위반 건축물이 있어서 대출의 제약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이공이삼 타경 이천팔백사십오 번, 어, 소재지는 순천시 조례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어, 물건 종별은 근린 상가입니다. 어, 오늘 물건 대지권은 십구 점 팔이 평, 건물 면적은 이십일 점 삼 평이고요. 어, 감정가는 삼억 팔천구백만 원에 현재 일 회 유찰되어 칠십 퍼센트 금액에 이억 칠천이백만 원에 일억 이상 빠진 금액으로 입찰기일은 이십사 년 사월 이십구일 날 길이 잡혀 있습니다. 해당 물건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어, 대지권이, 어, 십구 점 팔이 평이고요. 어, 건물은 이 층 중 일 층 건물이고, 어, 면적은 이십일 점 삼 평입니다. 어, 감정가 삼억 팔천구백만 원으로 나와 있고요. 어, 오늘 물건 이천십일 년 사용 승인입니다. 어, 현재, 어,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어, 이천십, 이천이십삼 년 구월 오일부터 이행강제금이 부과되고 있다는 내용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어, 오늘 물건 말소 기준 권리가 이천십육 년 십일월이고요. 배당 요구 종기는 이십삼 년 구월 십이일입니다. 어, 현재 브라더 오뎅, 어, 임차인이고요. 백오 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임차인은, 어, 사업 등록을, 어, 말소 기준 권리보다 늦게 했고요. 배당 요구 종기보다는 빠르게 배당 요구를 한 임차인으로, 어, 오늘 임차인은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으로 월세는 보증금 이천에 월 백십오만 원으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어, 등기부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어, 오늘 물건 이천십육 년도에 소유권 매매로 거래되었고요. 어, 십육 년 십일월 십일 날 같은 날, 어, 순천 북부 새마을금고에서 이억 칠천팔백만 원에 근저당 설정을 하였고요. 어, 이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로 말소 기준 권리 이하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어, 그리고 이천십육 년 당시 상가 최우선 변제금의 범위는 삼천만 원 이하, 어, 천만 원까지입니다. 오늘 건, 어, 실거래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구분상가로 되어 있고요. 어, 전용면적 이십일 점 삼 평, 어, 거래가가 마지막에 거래가 된 것이, 어, 삼억 천에 거래가 되었고요. 어, 보시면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오일 날 삼억 이천이, 어, 백오 호인 현재 브라더 오뎅 자리가 삼억 이천에 거래가 되었고요. 십오 년도에 이억 구천, 십사 년도에 삼억에, 어, 거래가 된 내역을 확인할 수 있고요. 어, 현재 감정가인 삼억 팔천구백만 원에는 지금 쉽게 거래가 되기 쉬운 상황은 아닌 걸로, 어, 판단이 됩니다. 어, 지역 교차로에 올라와 있는, 어, 해당 상가 건물의 어, 건물 면적이 이십일 점 삼 평 칠십 점 사 제곱미터인 어, 물건을, 매매 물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보시면 어, 이억 칠천에 올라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억 팔천, 이억 칠천, 음, 삼억 삼천까지도 올라와 있는 물건이고요. 어, 최저가는 이억 칠천에 물건이 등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어, 해당 상가 건물, 어, 일 층에 들어와 있는 상가 임대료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평균적으로 삼천에 백이십 정도는, 어, 계약이 된 걸로 볼 수 있고요. 이천에 백십오만 원에 계약이 된 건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오늘 물건 수익률 육 퍼센트와 오 퍼센트를 기준으로 해서, 어, 건물의 가격을 한번, 어, 살펴보겠습니다. 어, 수익률을 육 퍼센트로 잡고 계산을 해보면, 어, 현재 월세가 백십오만 원으로 십이 개월 하면, 어, 연 천삼백팔십만 원이 나오고요. 어, 수익률인 육 퍼센트로 어, 나누게 되면, 어, 이억 삼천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보증금 이천만 원이기 때문에 이천만 원을 더하면, 어, 수익률 육 퍼센트의 부동산의 적절한 가격은, 어, 이억 오천만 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럼 수익률이 오 퍼센트일 때도 한번 계산을 해 보겠습니다. 어, 보증금이, 어, 이천이고요. 월세는 백십오만 원. 어, 백십오만 원에 십이 개월을 해서 월세는 연으로 천삼백팔십만 원이 나오고요. 어, 이를 오 퍼센트로 나누게 되면 이억 칠천육백만 원이 나오고요. 어, 보증금 이천만 원을 더하면, 어, 수익률 오 퍼센트일 때 부동산의 적정 가격은 이억 구천육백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리는, 어, 순천시 근린 상가 경매 물건, 어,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현재 감정가 삼억 팔천구백만 원은, 어, 실제로 거래가 되기 힘든, 어, 금액으로 볼 수 있고요. 어, 현 최저가 금액인 이억 칠천이백만 원 금액도, 어, 현재, 어, 중개 매물로도 이 정도 금액에 등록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회차가 아닌, 어, 삼 회차에 들어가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어, 현재 이 회차의 최저 금액 이억 칠천이백만 원도, 어, 현재 오 퍼센트 이상대의 수익률이 나오기는 합니다. 하지만 삼 회차 금액인 이억 천칠백만 원 정도의 금액으로 들어가신다면 수익률이 칠 퍼센트대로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그리고 오늘 물건, 어, 상가 경매 물건으로 미납 관리 부분도 확인을 해야 하고요. 어, 또 하나는, 어, 명도를 진행해야 할, 어, 임차인이, 어, 현재 있습니다. 이 부분 감안하시고 꼭 현장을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 마지막으로 오늘 물건에 관심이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저희 자이부동산으로 의뢰해 주시면 경매 입찰부터 명도까지 한 번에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